존경하는 조합장님, 가장 팔팔한 후보 기호 팔 번 정병두 조합장님께 인사 올립니다. 존경하는 조합장님, 요즘 농촌은 인구 감소, 고령화, 인프라 부족 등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헤쳐가며 지혜롭고 용기 있게 조합을 이끌고 계시는 조합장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존경을 표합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 캠프 출신이고 현재 국민의힘 서울시당 대외협력위원회 전략위원장과 국책자문위원회 기획전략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가장 친정부적인 사람이 정부와 잘 소통하고 정부의 지원을 잘 끌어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농협중앙회의 발전을 위하여 저 기호 팔 번 정병두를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기호 팔 번 정병두는 농협중앙회 본부와 일선 현장을 근무하면서 보다 나은 정책으로 농협중앙회의 큰 변화와 혁신을 가져오고 조합원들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 보고자 비장한 각오로 출마하였습니다. 기호 팔 번 정병두의 여덟 가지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농협중앙회로 복원하겠습니다. 신용과 경제를 통합함으로써 중복되는 비용을 절감하고 발생되는 수익을 지역농협에 신속하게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대내외적인 농정활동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조합장님께 월 이백만 원씩 농정활동비를 지급, 종합상해보험을 일괄가입, 연 삼 회 농정활동비를 지급하겠습니다. 셋째, 임기 내에 무이자 자금 삼십조를 확보하여 농축협당 경영 규모에 따라 최대 오백억까지 무이자 자금을 집중 지원하겠습니다. 농협 노후 청사 건립 시 칠백억 무이자 지원, 신용점포 리뉴얼 개선 자금 십억 원 무이자 지원, 로컬푸드 직매장 신설 시 오십억 무이자 지원 등 지역 농축협의 경제적 자립에 힘쓰겠습니다. 넷째, 상호금융 자금 운용을 전문 자산운용기관으로 성격화시키고 고수익 창출과 회원조합의 상호금융 운용 수익률 극대화를 하여 상호 특별회계 연말 추가 정산 이조 원을 확보하고 연 이 회로 지급하겠습니다.
다섯째, 쌀값 안정화를 위하여 지역 농협의 쌀 조합 공동법인을 농협 양곡으로 인수하겠습니다. 벼 매입 자금 사조 원으로 확충하고 벼 수매 가격 사십 킬로그램 기준 팔만 원을 유지하겠습니다. 여섯째, 서울시 모든 구청과 엠오유를 추진하여 각 구청마다 농산물 유통센터를 설치함으로써 지역 농협의 농산물 판매를 확대하겠습니다. 일곱째, 신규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에스비에스 인수를 통한 광고시장 진출, 아시아나항공 인수를 통한 항공사업 진출, 농축산물 수출용 화물 항공사 인수, 농촌 인력 확보 및 외국인 인력시장 선점을 위한 농협 인력 자회사 설립 등 수익 창출을 극대화하여 발생되는 이익을 지역 농협에 모두 지원하겠습니다. 여덟째, 농협대학을 사 년제 농협대학교로 승격시키고 농협대학교에 대학원을 설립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한가운데인 대전역 인근에 전국 조합장 연수원을 설립하여 무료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조합장님들의 연 일 회 해외 선진지 견학을 실시함으로써 선진 우수 사례를 도입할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저 기호 팔 번 정병두는 농촌의 청년으로 자라났고 농협중앙회에서 근무하였기에 현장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최적의 실행가입니다. 기호 팔 번 정병두는 행복한 농촌, 잘 사는 농촌을 꼭 만들겠습니다. 저를 믿고 저 정병두에게 힘을 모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